이번엔 배. 나름의 균형을 맞추고 있어요. 기다려. 손. 자, 이쪽 손을 주세요. 자. 잘했어요. 귀여워. 오늘 좀 약간 안정감을 찾은 것 같은데? 배가 좀 부른 것 같은데 이제?
응.
아까만 해도 엄청 말랑했는데. 자, 하니가 좋아하는 마도로스. 마도로스. 일단 조그만 거 주지. 하니, 자, 마도로스. 마도로스는 껌이죠? 기다려. 하니, 앉아. 자, 입가심 한 번 더. 다 주면 안 되나?
안 돼, 천천히 줘야지.
그치? 자, 언니가 주면 주지 말해.
기다려야 돼. 앉아야 돼.
기다려. 앉아. 너무 귀엽다. 귀여워라.
밥그릇 있잖아. 밥그릇에 놔. 침 안 묻잖아.
귀여워.